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느헤미야기를 읽어드릴게요. 느헤미야기 삼 장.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였다. 그들은 그것을 바치고 거기에 문짝들을 달았으며 백인 망대까지 그리고 하나넬 망대에 이르기까지 건축하여 바쳤다. 그의 옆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그들의 옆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다. 하스나아 자손은 물고기 문을 건축하였다. 그들은 들보를 얹고 문짝과 빗장 둔태와 빗장을 달았다. 그들의 옆은 우리야의 아들이요 학고스의 손자인 므레못이 복구하였다. 그들의 옆은 베레갸의 아들이요 므세사벨의 손자인 므술람이 복구하였다. 그들의 옆은 바아나의 아들 사독이 복구하였다. 그들의 옆은 드고아 사람들이 복구하였지만 그들의 귀족들은 자기들 주님의 일에 멍에를 매려 하지 않았다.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은 옛 문을 복구하였다. 그들은 들보를 얹고 문짝과 빗장 둔태와 빗장을 달았다. 그들의 옆은 기브온 사람 믈라댜와 메로놋 사람 야돈이 기브온 사람들과 미스바 사람들과 함께 강 이편 총독의 보좌까지 복구하였다. 그의 옆은 금세공사 가운데 하나인 할해야의 아들 웃시엘이 복구하였고 그 옆은 향 만드는 사람 가운데 하나인 하나냐가 복구하였다. 그들은 넓은 성벽에 이르기까지 예루살렘을 요새화하였다. 그들의 옆은 훌의 아들로서 예루살렘 지역 절반을 다스리는 르바야가 복구하였다. 그들의 옆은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 맞은편을 복구하였다. 그의 옆은 하삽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복구하였다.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 모압의 아들 핫숩은 또 다른 구역과 화로망대를 함께 복구하였다. 그의 옆은 할로헤스의 아들로서 예루살렘 지역 절반을 다스리는 살룸과 그의 딸들이 복구하였다.
하눈과 사노아 주민들은 골짜기 문을 복구하였다. 그들은 그것을 건축하여 문짝과 빗장 둔태와 빗장을 달고 거름문까지의 성벽 천 규빗도 복구하였다. 레갑의 아들로서 벳학게렘 지역을 다스리는 말기야는 거름문을 복구하였다. 그는 그것을 건축하여 문짝과 빗장 둔태와 빗장을 달았다. 골호세의 아들로서 미스바 지역을 다스리는 살룸은 샘문을 복구하였다. 그는 그것을 건축하여 지붕을 얹고 문짝과 빗장 둔태와 빗장을 달았다. 그는 또 왕의 정원 옆 셀라못 성벽을 다윗성에서 내려가는 계단까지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아스북의 아들로서 벳술 지역 절반을 다스리는 느헤미야가 다윗 묘실 맞은편부터 파서 만든 못까지와 용사들의 집까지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바니의 아들 르훔의 인도 아래 레위인들이 복구하였다. 그의 옆은 그일라 구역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뱌가 자기 구역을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이 헤나닷의 아들로서 그일라 지역 절반을 다스리는 바웨의 인도 아래 복구하였다. 그의 옆은 예수아의 아들로서 미스바를 다스리는 에셀이 성벽 굽이에 있는 병기고 오르막길 맞은편까지 또 다른 구역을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성벽 굽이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 문에 이르는 또 다른 구역을 열심을 다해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우리야의 아들이요 학고스의 손자인 므레못이 엘리아십의 집 문부터 엘리아십의 집 끝까지 또 다른 구역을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평원에서 온 이들인 제사장들이 복구하였다. 그들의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그들 집 맞은편을 복구하였다. 그들의 다음은 마아세야의 아들이요 아나냐의 손자인 아사랴가 자기 집 옆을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아사랴의 집부터 성벽 굽이를 거쳐 모퉁이까지 또 다른 구역을 복구하였다.
우새의 아들 발랄은 성벽 굽이 앞부터 호위대 뜰 옆으로 왕의 위 궁전에서 돌출되어 나온 망대까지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있었다. 그때 성전 막일꾼들은 오벨에 거주하였는데 동쪽 물문 맞은편 지점부터 돌출 망대까지였다. 그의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큰 돌출 망대 맞은편부터 오벨 성벽까지 또 다른 구역을 복구하였다. 말문 위쪽은 제사장들이 각자 자기 집 맞은편을 복구하였다. 그들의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 맞은편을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스가냐의 아들로서 동문 문지기인 스마야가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또 다른 구역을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 숙소 맞은편을 복구하였다. 그의 다음은 금세공사 가운데 하나인 말기야가 성전 막일꾼들과 상인들의 집에 이르기까지 곧 집결문 맞은편과 모퉁이의 오르막에 이르기까지 복구하였다. 모퉁이의 오르막길과 양문 사이는 금세공사들과 상인들이 복구하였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느헤미야기 삼 장 삼십일 절. 그의 다음은 금세공사 가운데 하나인 말기야가 성전 막일꾼들과 상인들의 집에 이르기까지 곧 집결문 맞은편과 모퉁이의 오르막에 이르기까지 복구하였다.